Eckhart Tolle의 고요를 체화하기. 명상가라면 누구나 자신에게 익숙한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상과 수행 방법을 혼동하지 마십시오. 이런 착각은 매우 흔합니다. 방법, 특정한 의식 상태, 현존을 돕기 위한 고안된 도구일 뿐입니다. 어느 시점이 되면 모든 방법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방법이 아닌 순수한 명상 상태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만약 방법에 지나치게 집착하면 한때 큰 도움이 되었던 그 방법이 오히려 장애물로 변합니다. 예컨대 선 수행에서는 대체로 뚜렷한 기법을 쓰지 않으며 명상을 단순히 앉음이라고 부릅니다. 선원에 가면 누군가 얼마나 오래 앉아 있었나요? 하고 묻습니다. 선수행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전 앉은 게 아니라 서 있었는데요? 라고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수행자라면 이십오 년째 앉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는 아직도 깨닫지 못했습니까? 하고 농담 섞인 말을 덧붙일지도 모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어떤 기법 없이도 곧바로 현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명상 시간과 나머지 삶의 구분이 사라집니다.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삶 전체가 명상이 되고 몸과 마음은 현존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